Yeah, once again, Big Hit represent. 우리는 방탄소년단.
혼자 웃어에 고마해라 마이 묵었다 아이가. 신기하고 재미있는 각 지역의 특성 있는 사투리들.
타 지역 사람들이 들으면 외계어 또는 외국어로 들리기도 하는 매력적인 사투리 알아보고 싶지 않으신가요?
상황극으로 떠나보는 사투리 여행.
니 사투리 들어봤나? 지금부터 떠나봅시다.
그래서 오늘은 사투리 랩으로 무심하 가시나 신경 쓰지 말고 한번.
오늘 떠날 여행지는 니 어데 가노? 경상도입니다. 기안아, 추석 잘 보냈어? 너 이번에 포항에 사시는 이모 할머니 댁 다녀왔다며. 포항 어땠어?
이모 할머니 집 근처에 바닷가도 있고 좋더라고. 근데 경상도라서 그런지 할머니가 말씀하시는 거 반은 못 알아듣겠더라.
진짜? 무슨 사투리였는데? 나도 알려주라.
글쎄 할머니가 날 보자마자 아가 왜 이리 애빗노 이러시는 거야. 무슨 뜻인지 알겠어?
애볐다고? 예쁘다는 말의 사투리인가? 기안이 너를 보면 절대 그런 뜻인 것 같진 않지만. 궁금해. 뭔지 알려주라. 기안 씨는 애볐다라는 사투리가 무슨 뜻일 것 같아요?
사실 저는 처음에 이 사투리를 듣고 애를 배다의 줄임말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임신하다의 사투리인 줄 알았는데 남학생한테 저런 말씀을 하셨다고 하니 제 추측이 완전히 틀린 것 같네요. 무슨 뜻인가요, 채은 씨?
애볐다는 야위었다의 사투리예요. 따라서 아가 와이리 애볐노 는 너 왜 이렇게 야위었니? 라는 뜻이랍니다.
오, 그렇군요. 되게 재밌는 사투리네요. 그럼 계속해서 학생들의 대화를 살펴볼까요?
아, 야이었다는 뜻이었구나. 하기야, 너가 좀 마르긴 했지. 그리고 또 신기한 사투리 뭐 있었어?
그 다음엔 다 같이 과일을 먹는데 이모 할아버지가 사과 진짜 새그럽네 라고 하셨어. 무슨 뜻이게?
새그럽다고? 사과가 진짜 새 것처럼 신선하다. 뭐 이런 뜻인가? 이번엔 내가 맞췄지. 좀 자신 있는데 이번 건.
오, 틀렸어. 그렇게 자신 있게 오답을 말하다니 진짜 너답다.
오잉? 정답이 아니라고? 그럼 무슨 뜻인데? 힌트 좀 주라. 남학생 대신 제가 힌트를 주자면 이 사투리는 레몬과 관련이 있어요. 기한 씨가 한번 맞추어 보세요.
레몬이라면 시큼하다, 뭐 이런 뜻인가요?
네, 거의 맞추셨네요. 새그럽다는 시다라는 뜻을 가진 사투리인데요. 경상도에서 자주 쓰이는 단어랍니다.
듣다 보니 표준어인 시다보다 새그럽다라는 방언이 레몬의 신맛을 더 잘 표현한 것 같아요. 이런 게 바로 사투리의 매력이겠죠?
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어? 이제 경상도에서 떠날 시간이에요.
벌써 시간이 그렇게 많이 흘렀나요? 더 있고 싶은데 아쉽네요.
Yeah, once again, Big Hit represent. 우리는 방탄소년단. Let go.
상황극으로 떠나보는 사투리 여행 재미있으셨나요?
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욱 재밌고 유익한 여행을 떠나봐요.
여러분 안녕!
아재들 안녕하십니까? 내가 뭐 고향이 대구 아닙니까? 그래서 오늘은 사투리 랩으로 무심하 가시나 신경 쓰지 말고 한번
이 시간 제작의 본방송국 중국원 이채연이었습니다. 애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.
신라의 화랑 우예들이 계속해서 자라나고 사투리 하모 갱상도 아이가 우수하고 정경이 딱 그거 우리도 이 땅께 모전 묵었단까 요 비빔밥이 갑이란께 아직 시골이.